프랜차이즈점에서도 이염 제거 손절당한 막스마라의 운명. 결국 청하세탁 전문점에서 되살렸습니다. 막스마라 봉견 블라우스, 비맞은 가방 속에서 번진 이염 복원 성공기. 안녕하세요. 청하세탁 전문점 대표입니다. 오늘은 세탁소에서도 쉽지 않은 봉견 실크 유사 고급 소재 블라우스 이염 제거 사례를 소개하려 합니다. 다른 업소에서 모두 거절했던 작업을 저희가 정성껏 도전해 고객님께 만족을 드린 이야기입니다. 고객님의 절망, 저희의 도전이 되다. 얼마 전 한 고객님께서 막스마라 실크 셔츠를 들고 오셨습니다. 은은한 베이지 실크 여성 상의 셔츠를 공항에서 비에 맞아 다른 옷에서 나온 붉은 물이 심하게 이염된 상태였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여러 세탁소에 의뢰를 했지만 모두 옷감이 상할 위험이 크고 복원이 어렵다며 거절했다고 하셨죠. 고객님의 상심이 얼마나 크셨을지 충분히 공감되었습니다. 저희 청하세탁 전문점은 단순히 세탁만 하는 곳이 아닙니다. 저는 먼저 옷감의 상태와 세탁 라벨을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이염이란 옷의 염료가 다른 옷감으로 옮겨붙는 현상으로 특히 실크처럼 예민한 소재는 잘못된 세탁법을 적용하면 원단이 손상되거나 색이 변해버릴 수 있습니다. 많은 업체들이 리스크 때문에 기피하는 이유죠. 하지만 사십 년 세탁 외길 인생을 걸어온 저에게는 단순한 이염이 아니라 고객님께서 새로 구입하신 정말 옷의 택이 그대로 붙어있는 명품의 가치가 담긴 소중한 옷이었습니다. 사고의 시작, 비와 가방이 만든 불청객, 이염. 고객님께서 소중히 아끼시던 막스마라 봉견 블라우스. 갑작스러운 비에 옷이 젖었고 가방 안에 여러 벌의 옷을 넣어둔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결과는 가방 안에 다른 실크 원단이 젖은 상태에서 막스마라 셔츠에 번져버린 겁니다. 봉견은 일반 실크처럼 섬유가 민감해 물과 색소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염이 생기면 가정 세탁은 물론 웬만한 세탁소에서도 손떼기 어려운 난이도입니다. 실제로 고객님께서는 여러 업소를 방문하셨지만 불가능하다는 답변만 들으셨고 또다시 출국을 하는 상황이라 급하게 저희 청하에 오셨던 것입니다. 복원 과정 마치 외과 수술 같은 세심한 작업이었습니다. 친환경 세제와 섬세한 손길로 복원의 길을 열다. 저는 고객님께 안심을 드리고자 작업 과정을 상세히 설명해드렸습니다. 백 퍼센트 완전 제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 최대한 복원해드리겠습니다. 이후 시작된 복원 과정은 마치 외과 수술처럼 섬세하고 긴장이 필요한 순간의 연속이었습니다. 공장형 프랜차이즈점처럼 무조건 강한 알칼리, 세제나 화학약품으로 옷감을 혹사시키지 않습니다. 저희는 친환경 세제와 옷감에 무리를 주지 않는 기름 제거제를 사용하며 옷의 성질에 따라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선택합니다. 이어서 조심스럽게 손세탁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오랜 경험으로 쌓인 저만의 노하우로 옷감이 손상되지 않도록 정성을 다했습니다. 마치 아기를 다루듯 섬세하게 말이죠. 이염된 부분을 조금씩 풀어내는 작업은 고도의 집중력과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이처럼 청하세탁 전문점은 단순히 깨끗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옷 본연의 상태로 되돌리는 복원에 집중합니다. 일. 섬유 분석과 약품 테스트. 케어라벨 확인 결과 물세탁 금지, 표백 금지, 드라이 전용. 즉 일반적인 세탁법은 불가능했고 오직 전문 약품 경험으로 접근해야 했습니다. 이. 일 차 작업 기름 제거제, 이염 제거제 도포. 먼저 염료를 분리하기 위해 기름 제거제와 이염 제거제를 혼합해 오염 부위에 도포했습니다. 곧바로 효과를 기대하는 게 아니라 비닐 밀봉 후 팔 시간에서 십이 시간 동안 색소가 천천히 분리되도록 했습니다. 이 시간 동안은 저도 마음이 놓이지 않아 몇 차례 열어보며 상태를 확인했을 정도로 예민한 과정입니다. 삼. 이 차 작업 색소 제거과 락스 희석 용액 처리. 일 차 작업 후 많이 옅어졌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고착된 이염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색소 제거제 전문 약품을 사용해 단계별로 조심스럽게 제거 후 가장 심한 부위는 락스와 물을 정밀 희석한 용액으로 미세 작업을 했습니다. 농도 조절이 관건인데 조금만 강하면 탈색이 되고 약하면 효과가 없으니 오랜 경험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사. 마무리 전체 밸런스와 광택 복원. 작업 부분만 밝아지면 얼룩처럼 보일 수 있어 옷 전체의 톤을 맞추며 마무리했습니다. 마지막에는 봉견 전용 프레스 다림질로 은은한 광택을 회복시켰습니다. 결과 백 퍼센트 완벽은 아니었지만 고객의 만족은 백이십 퍼센트. 정직하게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 완전 제거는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봉견이라는 민감한 소재의 한계 속에서도 최대한 깔끔하게 복원했고 처음과 비교하면 옷 전체의 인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청하세탁 전문점 대표의 팁. 명품 실크 봉견 이염 예방과 관리법. 비에 젖은 옷은 가방에 넣지 마세요. 염료 번짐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원인입니다. 이염은 시간과의 싸움이기에 빠르게 조치할수록 복원 확률이 올라갑니다. 봉견, 실크, 명품 의류는 반드시 전문 세탁소에 맡기셔야 안전합니다. 청하세탁 전문점에서는 남들이 거절한 옷도 살려냅니다. 사십여 년 경력의 노하우와 정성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옷을 다시 살아 숨쉬게 만들어드립니다. 막스마라 세탁, 봉견 세탁, 실크 이염 제거, 명품 세탁 복원은 저희에게 맡겨주세요. 놀라운 복원 결과, 마침내 찾아온 기적과 고객님의 감동, 그리고 마침내 놀라운 결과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붉은 이염 자국이 약간 남이 있긴 하지만 더 이상의 작업은 무리일 것 같아서 멈췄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스마라 셔츠는 원래의 깨끗하고 우아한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옷을 받아보신 고객님께서는 정말 기적 같아요. 여러 곳에서 안 된다고 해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바로 제가 이 일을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고객님의 소중한 옷을 지켜드리는 것, 그것이 청하세탁 전문점의 존재 이유입니다. 청하세탁 전문점의 특별함 사십 년 노하우와 철학. 저희는 단순히 빨래만 하는 곳이 아닙니다.
명품 의류 세탁, 이염 제거, 가죽, 가방, 신발 세탁 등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전문 분야를 다룹니다. 특히 양가죽 잠바나 밍크코트 같은 특수 의류는 세탁 라벨에 맞춰 맞춤형 관리를 제공합니다. 일반 세탁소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차별화된 서비스죠. 공장형 프랜차이즈와 달리 저희는 모든 과정을 대표가 직접 챙깁니다. 친환경 세제와 안전한 세정제를 사용하며 옷감의 손상을 최소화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야만 이 작업을 하는 나부터 건강을 잃지 않으니까요. 버려야 할까 고민하는 옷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도 혹시라도 버려야 하나 고민하는 옷이 있으신가요? 혹은 이염된 옷을 들고 여러 세탁소를 전전하고 계신가요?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 청하세탁 전문점에 문의하세요. 사십 년 경력의 세탁 전문가가 고객님의 소중한 옷을 새 옷처럼 되살려 드리겠습니다. 고객님의 옷이 가진 가치를 저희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요. 매장 정보 청하세탁 전문점 대표 직영. 문의전화 공일공 오사사팔 구오이공. 위치 서울 영등포구 여의 대방로 육십일 길 삼십육 다시 일. 카카오톡 채널 청하세탁 전문점. 문자, 네이버 톡톡 상담 가능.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